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가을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91렙 대 사냥터 91레벨 마법 몹이 나오는 지역에 드디어 사냥을 왔어요. 여러분 박수! 자, 여기 사냥터 사냥 조건을 말씀드리자면, 자, 여기가 이제 아이바흐 지역의 치유의 들판에서 한시방향 리움 넘어가는 지역 살짝 오른쪽에 있고요. 여기는 이제 다른 쪽에는 마법하고 물리몹이 같이 나오는데 이쪽 지역에 지금 마법몹만 나오는 자리를 발견을 해가지고 여기서 지금 사냥 중이에요. 여기 사냥 조건은 마방이 아주 중요해요. 마방. 마법몹이기 때문에 마법 방어력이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딱 커트라인 9000일 경우에 여기서 이제 최소 데미지를 받으면서 사냥을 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마법 방어력을 정확하게 애누리 없이 9000만 딱 커트라인 넘기시면 여기서 편안하게 자살을 돌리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올 고대의 전설 무기 그리고 고대 악세를 다 착용을 하고 있고요. 무기만 전설이에요. 무기가 전설인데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순단이라서 AGI를 챙겼고요. 여기 GP, 순발 GP가 극 옵션으로 올려놓은 상태고, 발동 스킬 전설갈 때 발동 스킬은 날렵함이라고, 요게 뭐 날렵함이라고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게 발동 옵션이 뭐냐면 공격 시 일정 확률로 1%의 확률로 그 명중 100%와 회피 200% 증가합니다. 6초던가 그럴 거예요. 6초 동안. 요 악세에서도 옵션이 중요해요. 팔찌에서 이제 모든 방어, 방어구 방어, 바이탈. 팔찌는 이제 어질이 없죠. 여기 이제 사냥을 올려고 방어구를 맞추다 보니까 요 세 세트의 방어를 제가 이제 돌려가지고 옵션을 선택을 해가지고 쓰고 있고요. 그리고 목걸이에서 모든 스탯에 또 이제 바이탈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든 스탯 그리고 바이탈 이렇게 액세서리에서 방어 옵션을 하나씩 꼭 챙기셔가지고 하시면은 91렙 대 사냥터에 한번 도전해볼 만합니다, 여러분. 사냥터를 이제 좀 더 빨리 올라가서 사냥을 하려면 아무래도 데미지보다는 방어가 중요하다는 거, 그 자리에서 사냥을 꾸준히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바이탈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제 이제 뭐 각 그 장비 옵션을 보시면 바이탈이 200, 215, 177, 190, 아니 207 이런 식으로 바이탈에 상당히 신경을 썼고요. 요 모든 스탯 증가, 옵션 속도 바이탈 위주로, 고대 조합석을 바이탈 위주로 박아서 바이탈의 증가폭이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 암살자, 저는 이제 클래스가 암살자라서 이렇게 올리는데, 법사분들 같은 경우는 법사분들이 위주에서도 마방이 올라가지고 법사분들은 저보다 조금 더 수월하게 여기까지 진출하셔서 사냥하시는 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 이제 최소 데미지 받는 구간이 마법 방어력 9000, 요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패시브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이제 제가 여러 개 또 찍어보고 있긴 한데 그때그때 해보는데, 지금은 이제 요게 가장 많이 쓰는 패시브고요. 요 패시브 트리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지금 내가 이거를 바이탈로 찍어놨는데 내가 이제 지금 하는 사냥터에서 몸빵이 넉넉해졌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계속 할 거다. 그러면 이제 바로 이걸 바꾸는 거지. 저는 순단입니다. 예, 순발력을 극으로 올린 순단이에요. 저는 순단인데 지금은 이제 바이탈 때문에 이 두 번째 <coughs> 패시브를 바이탈을 찍어놓은 거고, 몸빵 때문에. 이것도 제가 이제 다른 소켓을 돌리다 잘못 돌려가지고 덱스가 빠지는 바람에 명중이 모질라가지고 지금은 이걸 쓰고 있는데, 원래 평소에는 이걸 써요. 공격속도 증가를. 치확 가운데 라인 타서 이렇게 쓰고요. 오늘의 설명 여기까지! 로하 모두들 득템하세요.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